프랑스 파리엔 패션 조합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소속된 브랜드로는 발렌시아가, 샤넬, 디올, 에르메스, 루이비통, 일본 브랜드의 겐조, 요지야마모토, 어마어마한 브랜드죠. 그리고 여기엔 한국 브랜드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영미, 그리고 다른 하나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한국의 패션 디자이너는 누가 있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 중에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아마도 우영미 선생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정욱준이라는 이름도 들어보셨나요? 인터뷰도 거의 없고 한국에선 아는 사람만 알지만 그가 만든 브랜드는 이미 해외에선 유명합니다. 현재 한국에는 약 스물네 개의 매장에 입점해 있지만 해외는 거의 백이십삼 군데나 입점해 있거든요. 이렇게 오는 과정 안에는 신기하게도 행운이라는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에는 단 두 가지의 행운만 존재하죠. 멀리서 보면 사뿐사뿐 편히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한 걸음마다 전부 치열했던 사람, 패션 디자이너 정욱준. 그가 낳은 자식들 중 가장 거대하고 잘 자란 아들. 오늘은 브랜드 준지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대한민국 남대문, 옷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아동복을 만들거든요. 샘플이 나올 때마다 입혀봤는데 신기하게도 이 아이가 좋아하는 옷이 잘 팔렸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축구공, 장난감 같은 걸 갖고 놀 때 이 아이는 재봉틀, 원단, 가위들과 함께 자랐죠. 어려서부터 멋내는 걸 좋아했던 이 아이의 이름은 정욱준입니다. 욱준은 부모님의 다양한 옷들을 보면서 자랐는데 그 많은 옷들 중에 꼭 입어보고 싶은 옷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트렌치코트. 하지만 그건 너무 멋있고 너무 완벽한 옷이라고 생각해서 함부로 입지 않았죠. 결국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들어갈 때가 돼서야 어머님이 선물로 사줍니다. 옷을 좋아하는 욱준은 당연히 패션 디자인 대학교를 들어갔겠죠. 아니요, 미대를 갔습니다. 그때는 천구백팔십 년대였고 남자가 패션을 배운다는 건 조금 창피했던 시기였거든요. 그리곤 바로 군대를 갑니다. 근데 하필 그 사이 한국에는 따끈따끈한 신상 패션 학교가 들어오는데 사실 신상이 아니라 오히려 빈티지입니다. 세계 최초의 프랑스 패션 학교인데 한국에 캠퍼스를 낸 거였죠. 정욱준은 전역하자마자 다니던 학교를 때려치고 한국 S모드 이 기로 입학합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행운이었죠. 정말 행복하게 학교를 다니고 성적은 당연히 일 등. 그 당시 정욱준을 가르쳤던 교수님이자 창업자이자 현재 이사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욱준이요? 그 애보다 선을 잘 쓰는 사람은 없었어요. 이땐 몰랐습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말인지요. 천구백구십이 년 S모드를 졸업한 스물다섯 살의 욱준, 바로 패션 브랜드에 취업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실무를 배우기 시작했죠. 첫 브랜드에서 사 년 동안 일하고 다음엔 브랜드 클럽 모나코에서 이 년, 다음엔 브랜드 닉스에서 이 년, 이거 청바지 아는 분들 있죠. 그렇게 칠 년간 쉬지 않고 일하며 기본기를 쌓아갑니다. 이 기본기는 단순히 옷을 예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옷의 구조, 원단의 이해 등등이 포함됐겠죠. 하지만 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자기 디자인도 못하는데 다른 디자인까지 베껴야 했고 결국 자기 회사, 브랜드를 만들기로 하죠.
정욱준의 첫 브랜드 론 코스튬, 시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 금융위기가 있던 때였거든요. 인터뷰를 보면 당시 정욱준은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정도 가져갔다고 합니다. 일 년, 이 년 서울 컬렉션에서 쇼도 하고 삼 년, 사 년 아이엠에프 이후 경기는 회복되고 영화 의상도 제작했는데 역도산의 설경구, 영화 M의 강동원, 화산고의 교복도 만들고 오 년, 육 년이 지납니다. 꽤 긴 시간 론 코스튬은 어느 정도 성장도 하고 돈도 벌었습니다. 아니, 꽤 많이 벌었습니다. 당시엔 홈쇼핑이 유행하기 시작했는데 디자이너 브랜드가 유행하면서 우영미, 송지효, 이상봉, 그리고 정욱준 역시 홈쇼핑에 진출했죠. 뭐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촌스러운 방식으로도 보입니다. 근데 지에스 홈쇼핑에서 정욱준의 일 년 매출이 이백억이었습니다. 그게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이었죠. 이게 오늘의 두 번째 행운일까요? 아니요. 한창 돈을 벌기 시작했던 정욱준은 활동을 그만둡니다. 이제는 세계로, 그중에 파리에 가기로 결심하죠. 이천칠 년 정욱준, 자신의 이름과 성의 이니셜을 딴 브랜드 준지가 탄생합니다. 그리고 준지는 한국이 아닌 파리에서 쇼를 할 예정이었고 쉽지 않은 도전이었죠. 그때 인터뷰한 기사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찾은 서울 신사동, 그의 작업실은 담배 연기로 자욱했다. 당시 한국에서 해외로, 그것도 파리에서 컬렉션을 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우영미 디자이너는 오 년 전 이미 진출해 있었죠. 그럼 일본은 어땠을까요? 요지 야마모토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세이 미야케도 천구백칠십삼 년 파리에서 컬렉션을 했죠. 한국보다 많이 앞서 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한국이 못할 것도 없었지만요. 파리로 간 준지, 그리고 정욱준. 첫 번째 쇼의 옷은 그가 좋아하는 옷이자 잘 아는 옷, 트렌치코트였습니다. 아주 잘 만든 정석적인 트렌치코트가 아닌 새롭게 변형한 디자인을 내놓았죠. 팔을 자르고 점프수트를 만들기도 하고 케이프, 그러니까 망토 스타일, 이 바지도 트렌치코트에서 모티브를 딴 것 같네요. 트렌치코트로만 수많은 디자인을 내놓습니다. 준지의 첫 컬렉션 성공일까요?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달려있습니다. 기자도 있고 유명한 사람도 있겠죠. 쇼가 끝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 컬렉션이 좋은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고 그거에 따라 바이어들이 옷을 사갑니다. 오, 마침 프랑스 메인 신문에 기사가 떴네요. 이번 시즌 가장 주목받는 디자이너 육 인, 클래식의 변환자 준지. 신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파리 패션 협회장은 다음 시즌부터 준지에게 스케줄 우선권을 주겠다고 했죠. 준지의 파리 데뷔는 성공이었습니다. 파리 컬렉션은 일 년에 두 번 에스에스와 에프더블유로 나뉩니다. 준지는 바로 다음에도 파리 컬렉션을 진행했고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컬렉션을 합니다. 전부 자기 돈으로요. 이게 한두 푼 나가는 일이 아닙니다. 겉보기에는 모델이 옷 입고 몇 바퀴 돌고 끝나는 몇 분 안 되는 쇼 같지만 그 몇 분을 위해서 프로덕션, 피알, 캐스팅, 헤어, 메이크업, 필름, 음악, 옷이나 신발은 또 사이즈별로 필요하며 그걸 준비하는 사람들도 필요하죠. 준지의 파리 컬렉션이 성공적이라 할지라도 돈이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준지는 그 컬렉션 옷만 판매했고 수량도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정욱준의 통장이 비어갈 때쯤 후원자를 만나게 되죠.
이천구 년 삼성. 삼성 안에는 패션 계열의 회사 제일모직이 있습니다. 거기선 이천육 년부터 디자이너 인재를 키우는 프로젝트를 했는데요. 심사를 통해 재능 있는 디자이너한테 지원금을 줍니다. 네, 정욱준은 여기서 자금을 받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 돈은 전부 파리 컬렉션에 태우죠. 이천구 년에도 이천십 년에도 삼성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준지는 빈폴과 협업해 트렌치코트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빈폴 역시 제일모직 소속이거든요. 와, 겨우 빈폴이 준지랑? 아니요, 그땐 반대였습니다. 빈폴은 한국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브랜드였고 준지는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정욱준도 굉장히 떨렸다고 합니다. 자신의 디자인이 상업적으로, 그러니까 대중들에게 먹힐지 몰랐거든요. 다행히 판매는 잘 됐고 정욱준은 여기서 쾌감을 느낍니다. 컬렉션 때만 보여지는 옷에는 흥미 없어요. 커머셜한 디자이너가 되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순수 예술을 할 생각 없고 진짜 사람들이 입고 싶은 디자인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도 삼성에서 지원을 받고 정욱준은 다시 또 파리로 갑니다. 근데 이번엔 그를 뒤따라간 특별한 사람이 있었죠. 이서연, 당시 제일모직 부사장, 이병철의 손녀이자 이건희의 딸이자 이재용의 여동생. 그녀가 파리 컬렉션에 직접 방문해 준지의 쇼를 관람합니다. 그리곤 정욱준과 식사를 하죠. 아마도 가벼운 식사 자리는 아니었을 겁니다. 이후로 정욱준의 소속이 바뀌거든요. 제일모직 상무급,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사 다음이 상무입니다. 굉장히 높은 자리죠. 제일모직 임원이 된 정욱준, 처음 맡은 임무는 브랜드 니나리치의 디자인이었습니다. 글로벌 브랜드지만 한국에선 라이센스를 갖고 있었죠. 이때 사람들은 정욱준을 보며 제이의 정구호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정구호는 당시 제일모직 여성복 디자이너였고 뉴욕에서 컬렉션도 진행했거든요. 그땐 몰랐습니다. 정욱준은 제이의 누군가가 아니라는 걸. 이천십이 년 제일모직 상무이자 니나리치 디렉터이자 준지의 디자이너 정욱준은 꽤 많은 일들을 맡았지만 한결 가벼웠습니다. 홍보 문제, 돈 문제는 이제 삼성이 해주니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디자인에 집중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그때 당시 준지에서 그나마 유행했던 건 트렌치코트와 배기팬츠 그리고 액세서리 정도였습니다. 그나마라고 말씀드린 건 준지가 유행하기는 조금 어려웠거든요. 가격도 부담스럽지만 당시 한국 정서에는 조금 파격적인 것도 있을 겁니다. 정욱준은 항상 고민했죠. 상업적, 상업적. 여기는 제 추측입니다. 그래서 고민한 게 바로 로고였습니다. 여름에 밖에만 나가봐도 로고 없는 티셔츠를 보긴 어렵죠. 그래서 준지는 로고 박힌 티셔츠를 메인으로가 아니라 이 모양을 사용합니다. 이게 준지 옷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제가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시즌을 계속 뒤져봤는데 십이 시즌 이전에는 이 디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십삼 시즌부터 그 상업성을 위해 이 시그니처 디자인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천십삼 년 지금까지 준지는 한 번도 빠짐없이 파리에서 컬렉션을 진행했습니다. 어느덧 벌써 열두 번째가 되었고 파리에선 그를 정식으로 인정합니다. 파리 의상조합 정회원으로 선정이 되죠. 처음에 말씀드린 그 어마어마한 브랜드, 그 집단에 들어간 겁니다. 그 집단에 한국인 홀로 있었던 우영미, 그리고 새로 들어간 준지, 이 이후로 여기에 들어온 한국인은 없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제일모직의 라이센스 브랜드 니나리찌 맨이 중단됩니다. 뭐 매출이 안 나와서겠죠. 담당자였던 정욱준은 눈치가 보였을 수도 있지만 준지는 날개를 달지 않았을까요? 날개를 단 준지의 이천십사 에프더블유 파리 컬렉션, 스트리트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 모자 브랜드 뉴에라와 협업해서 송치나 가죽 모자를 만들기도, 삼성 모바일과 협업하기도 했죠. 자, 여기까지 준지를 보신 느낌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느낀 느낌은 구십 퍼센트 정욱준이 만들었습니다. 뭘 당연한 걸 얘기하냐고요? 다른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보통은 디자이너가 수십 개의 옷을 만들면 그걸 스타일리스트가 조합합니다. 어떤 게 가장 멋있게 나올지, 모델에게 어울릴지 코디를 하죠. 그러니 최종 컬렉션의 느낌은 디자이너가 아닌 스타일리스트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준지는 반대입니다. 옷을 먼저 만들고 코디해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먼저 만들고 그걸 위해서 옷을 만드는 거죠. 덕분에 준지에는 컬렉션을 위한 스타일리스트가 없습니다. 정욱준과 팀원들이 이미 분위기를 만들고 시작하니까요. 근데 그 분위기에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선입니다. 옷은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흐느적거리기도 뻑뻑하기도 합니다. 얇은 니트 같은 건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데님이나 두꺼운 모직은 조금 뻑뻑하죠. 준지는 대체로 힘이 있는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덕분에 옷을 입으면 이렇게 뻗어있는 선들이 생기죠. 그리고 아마도 거기에는 정욱준의 의도가 담겨 있을 겁니다. 왜냐면 그 애보다 선을 잘 쓰는 사람은 없었어요. 이천십오 년 준지 열여섯 번째 컬렉션은 밀리터리, 포터가 만들 법한 항공점퍼 느낌의 블레이저, 그리고 당연한 엠에이원 항공점퍼, 준지만의 느낌이 있었죠. 이건 아마도 엔투 자켓 모티브로 보이네요. 당연히 개파카도 빠질 수 없습니다. 당시 옷에 돈 쓰고 싶은 남자들에겐 선택권이 별로 없었습니다. 해외 브랜드를 모르면 최선의 선택은 백화점 브랜드였죠. 이왕 돈 쓸 거면 나도 더 꾸미고 멋내고 재밌는 게 입고 싶었던 남자들, 준지가 그들을 적당히 자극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다음 시즌은 심하게 자극하는데 이천십육 에스에스 시즌, 이번엔 데님이 등장합니다. 남자들을 자극하고 입고 싶게 만들었지만 그래도 결국 그들만의 리그였죠. 애초에 대중들은 백만 원짜리 옷은 다른 사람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정욱준은 다시 고민했죠. 상업적, 상업적. 이천십팔 년 상업적 고민 끝. 마침내 커머셜 팀을 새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컬렉션 옷들 말고 조금 더 대중적인 디자인으로 저렴하게 만들기 시작했죠. 예를 들어 준지 컬렉션 엠에이원을 보면 안쪽에 조끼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대중성을 넣은 커머셜 디자인은 그런 게 없는 단순한 모습이죠. 물론 가격도 더 저렴합니다. 게다가 다음엔 드디어 플래그십 스토어도 열게 되죠. 위치는 서울 강남구 신사동 백이십 평 규모, 외관도 인테리어도 멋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매장도 있겠다, 커머셜 라인도 있겠다, 대중들도 준지를 알게 되겠죠. 아니요, 커머셜이고 컬렉션이고 어차피 비싼 가격인데다가 특히 홍보도 충분하지 않았죠. 하지만 곧 전 국민이 준지를 보게 되는 사건이 생깁니다.
이천이십 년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주인공 박새로이, 소신있고 의리 있는 강직한 캐릭터, 그리고 너무나도 잘생긴 박서준. 주인공은 항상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는 것 같지만 남자 시청자들은 그 모습, 그 옷이 조금 다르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저거 어디 거지? 준지의 옷이었죠. 후드, 청자켓, 항공점퍼, 조거팬츠. 사실 사 년 전 드라마 도깨비에서도 준지의 옷은 나왔지만 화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이태원 클라쓰보다 시청률이 높았는데도 말이죠. 박서준의 준지가 이동욱의 준지보다 남자들을 자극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쨌든 드디어 준지는 대중들의 입에도 오르내리는 브랜드가 됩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행운입니다. 드라마가 끝나자마자 코로나 시기가 시작되지만요. 이천이십일 년 파리 패션위크, 준지는 파리로 가진 못하지만 파리 컬렉션은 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했고 준지 최초로 서울에서 촬영합니다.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 배경에는 쭉 뻗어나간 선들이 보이죠. 굉장히 준지스럽게 만든 게 아니라 우연입니다. 드론 촬영이 가능한 곳들을 찾다 보니 여기가 나왔고 하필 우연히도 이 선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쇼 제목은 서울 소울인데 이거 함부로 보지 마세요. 음악 잔상이 좀 심하게 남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퀼팅 패딩, 항공 점퍼, 카고 팬츠, 데님 자켓 멋있어 보이나요? 근데 이때쯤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대중들이 아닌 지금까지 준지를 꾸준히 좋아하던 매니아들에게요. 가장 큰 불만은 역시 디자인이었죠. 준지는 지금까지 시그니처를 만들어 왔습니다. 트렌치코트, 데님 자켓, 항공 점퍼, 그리고 카고 조거 팬츠. 하지만 언제부턴가 더 이상 살만한 게 없고 자가복제한다는 게 그들의 불만이었죠. 그리고 늘 짜증이 나는 이 지퍼. 하나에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자켓에도 신발에도 심지어 가방에도 꼭 이렇게 생긴 지퍼를 굉장히 많이 써왔는데요. 그 흔한 와이케이케이 지퍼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꼭 옷쟁이들이 좋아하는 명품 지퍼가 아니더라도 준지와 비슷한 심지어 더 저렴한 옷에도 다양한 지퍼가 사용됩니다. 꼭 좋은 지퍼를 써야 좋은 옷은 아니지만 비싼 옷에는 대체로 비싼 부자재가 쓰이는 건 사실이니까요. 준지의 지퍼는 이해하기 좀 어려웠죠. 게다가 준지 매니아들은 일팔구 패딩, 이오구 마원 제품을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숫자들이 가격입니다. 그리고 삼사구 가죽 엠에이원에 문제가 생기죠. 안 좋은 가죽 상태나 손상들, 그렇게 비싼 옷에 문제가 있는데도 제대로 응대해주지 않았고 쌓였던 불만이 하나둘씩 터집니다. 근데도 준지의 팬들은 욕은 하면서도 다음 컬렉션을 기다려줬죠. 에이, 그래도 썩어도 준지야. 그리고 이천이십삼 시즌 준지는 가지볶음이 아닌 드디어 제육볶음을 가져옵니다. 기다렸던 준지의 팬들은 드디어 살게 생겼다며 환호했죠. 동시에 디자이너 정욱준은 또다시 창작의 고통 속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다음 시즌 요리도 준비해야 하니까요. 아무리 천재 디자이너일지라도 결국 브랜드 창업자는 사라집니다. 하지만 가치가 유지되고 유능한 디렉터들이 역사를 이어가면 브랜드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샤넬, 에르메스, 루이비통이 그런 예시죠. 정욱준의 최종 목표는 이런 하우스 브랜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얘기하겠죠. 에이, 한국에서 그런 게 되겠어? 이십 년 전 누군가도 얘기했을 겁니다. 에이, 한국 브랜드가 무슨 파리 컬렉션을 해. 누군가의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디자이너 우영민은 했고 디자이너 정욱준도 뒤를 이었다는 것이죠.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정욱준 디자이너의 발자취를 하나하나 따라가 봤습니다. 패션 기사나 잡지, 그리고 인터뷰들, 그리고 거기에 더해 준지의 팬분들의 발자취도 따라갔고요. 오늘 영상은 그런 발자취들 덕분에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정욱준의 목표인 하우스 브랜드, 이런 브랜드의 중요한 요소들 중 하나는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팬들의 기록은 더 생생하고 어떤 면에선 더 정확하죠. 이 영상도 누군가에게 영감이 되는 기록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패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